기아 타이거즈의 이번 겨울 훈련 주요 목표 중 하나는 외야진 재편성이다. 핵심이었던 최현준과 이우성이 팀을 떠났고 중심을 세워야 할 나성범은 매년 부상 문제로 완전한 시즌 소화 가능성이 불확실하다. 중견수 자리에는 김호령이 있지만 솔직히 매년 지속적인 활약을 보장할 수 있는 미래의 확실한 대안은 아니다. 외국인 타자 역시 외야로 염두에 두고 있을 정도로 기아의 외야 수비 깊이는 시급히 보강해야 할 과제다. 이러한 배경에서 이범호 감독의 주목이 한 신인 선수에게 집중됐다. 이천이십오 신인 드래프트 삼 라운드 전체 이십오 순위로 뽑힌 휘문고 출신 외야수 김민규이다. 지난 이십사일 오키나와 마무리 캠프를 끝내고 돌아온 이범호 감독은 신인 평가를 묻는 질문에 김민규의 이름이 제일 먼저 언급되었다. 이 감독은 김민규에 대해 신인 시절의 김호령이 떠오른다며 큰 기대를 표했다. 발이 빠르고 타구 판단력이 매우 뛰어나다. 가장 고무적인 것은 타격이다. 같은 나이대 김호령보다 김민규의 배팅이 한 단계 앞선 것 같다고 그를 칭찬했다. 이 감독의 평가는 구체적이었다. 김민규가 보여준 수비 감각과 주루 플레이는 중견수로서 충분히 합격점을 줄 만했다. 펜스와의 충돌을 마다하지 않는 승부근성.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는 코칭 스태프의 시선을 사로잡기에는 부족함이 없었다. 사실 김민규는 지명 직후부터 스카우터들 사이에서 감춰진 보석으로 알려져 있었다. 휘문고 재학 시절 타율 영 점 사일공을 기록할 정도로 접촉 능력이 입증된 선수다. 어깨 부상 문제로 지명 순위가 삼 라운드까지 떨어졌을 뿐 스카우팅 부서에서는 중견수 수비만 본다면 일 라운드급이라는 의견이 많았다. 기아는 이번 드래프트에서 일 라운드와 사 라운드 지명권을 보유하지 못했다. 상위 지명권의 공백은 스카우팅 부서의 막중한 부담으로 작용했다. 그러나 그 절실함이 김민규라는 명확한 타겟을 발견하는 동력이 되었다. 이범호 감독의 표현대로라면 김민규는 이미 내년 시즌 개막 로스터 진입을 염두에 둘 만하다. 주전 자리를 차지할 것이라는 전망은 아직 섣부르다. 하지만 김민규는 김호령의 백업이자 경기 말판 승부처에서 대주자 및 수비 대체 요원으로 활용도가 매우 높다. 현대 야구에서 수비가 가능한 중견수의 중요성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를 효과적으로 커버하려면 김민규처럼 빠른 발과 광활한 수비 범위를 지닌 선수가 반드시 필요하다. 여기에 타격 발전 속도만 가속된다면 김민규의 성장 추이에 따라 주전 경쟁 구도가 예상보다 빨리 전환될 수도 있다. 김민규가 수비와 주루를 담당한다면 다른 한 축은 장타력이다.
이범호 감독은 김민규와 함께 신인 정해원의 성장 궤적에도 주목하고 있다. 정해원은 타격 메커니즘을 교정하며 장타력이 비약적으로 증가했다. 과거에는 폴대 근처로만 홈런이 나가던 선수가 이제는 좌중간 전광판 방향으로 타구를 날린다는 것이 이 감독의 설명이다. 정해원은 타격으로 존재감을 증명해야 하는 자원이다. 프로 무대에서의 생존은 결국 배트에 달려있다. 기아는 김민규와 정해원, 그리고 기존의 박재현 등을 통해 외야 세대 교체의 가속화에 나서고 있다. 특장점이 뚜렷한 유망주들의 합류는 팀 전력의 깊이를 더하면서도 기존 선수들에게 건강한 경쟁 의식을 고취시키고 있다. 따뜻했던 가을이 지나고 기아는 오키나와에서 뜨거운 연습에 매진했다. 팬들의 실망을 기대로 전환하는 오직 하나의 방법이 철저한 준비임을 모든 선수들이 인지하고 있다. 호령이가 뒤에서 보여주는 플레이를 지켜보며 배운다면 크게 성장할 것이라는 이범호 감독의 말처럼 김민규와 정해원은 선배의 뒷모습을 보며 성장해 나갈 것이다. 그리고 머지않아 그 경지를 넘어서야만 한다. 김민규라는 작지만 강인한 씨앗이 다음 해 광주의 외야지에 어떤 꽃을 피울지 기아 팬들이 기대할 만한 근거는 충분하다. 김민규는 이번 해 수도권 지역에서 팔십삼 타석 삼십사 안타, 타율 영 점 사일공을 기록했다. 대통령배에서는 십구 타석 팔 안타로 휘문고의 준결승 진출을 이끌었다. 휘문고의 선두타자로서 팀 공격의 시작이자 마무리 역할을 했다. 봉황대기에서도 칠 타석 삼 안타 삼 도루를 기록하며 자신만의 장점을 확실히 증명했다. 그의 강점은 단순한 타격 능력에만 있지 않다. 김민규는 수비와 주루, 강한 어깨라는 세 가지 무기를 모두 갖춘 이른바 다재다능한 외야수다. 특히 중견수로서의 송구 능력은 현장 전문가들이 모두 고교 최고 수준이라고 평가한다. 발도 빠르며 타고난 균형 감각이 매우 뛰어나다. 다른 구단의 스카우트는 중견수 수비만으로 비교하면 오재원보다 김민규가 더 낫다고 생각한다고 말하기도 했다. 그만큼 가능성이 큰 선수라는 의미다. 그의 지명 순위가 다소 낮아진 이유는 어깨 부상 때문이었다. 시즌 중반 일정 기간 출전하지 못하며 스카우트들의 관심이 잠시 줄었지만 기아는 흔들림이 없었다. 기아 스카우팅팀은 부상은 일시적이지만 재능은 영원하다고 확신했다. 김성호 스카우트 파트장은 일 라운드, 사 라운드 지명권이 없다고 해서 허술하게 지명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 철저해야 한다는 압박이 컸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이 라운드 김현수도 마찬가지지만 삼 라운드 김민규 또한 치열한 고민 끝에 선택한 결과물이다라고 덧붙였다. 김민규는 중장거리형 타자가 아니다. 선두 타자형이다. 최대한 베이스에 나가면 된다.
프로에서 얼마나 효과적인 타격을 펼칠 수 있는지가 그의 성패를 결정할 공산이 크다. 기아 외야진은 향후 반드시 새로운 성과를 창출해야 할 과제 중 하나다. 최현준과 이우성이 팀을 떠났고 김호령이 올해와 같은 활약을 이어갈지 불확실하다. 나성범 또한 계약 만료 시기가 점점 다가오며 매년 부상으로 팬들을 애태우고 있다. 이창진과 박정우는 아직 보조 역할에 머물러 있다. 지난해 신인 박재현은 아직 프로 외야 수비에 완벽히 적응하지 못하고 있다. 정해원은 이제 막 일 군 경기에 발을 내디딘 선수다. 오선우는 당장 외야보다는 일루 자리에 더 적합하다. 확실한 전력으로 기대할 수 있는 선수가 지나치게 부족하다. 결국 중견수 자원의 세대교체는 피할 수 없는 숙제였다. 이런 상황에서 김민규는 단순한 유망주가 아닌 기아 외야의 필수적인 퍼즐 조각으로 평가받는다. 쉽게 말해 최소한 대주자와 대수비는 가능한 선수라는 점은 그가 조속히 일 군에 안착할 가능성이 높다는 확신을 주는 이유다. 이번 시즌 조상우의 부진으로 기아 팬들의 마음은 특히나 서늘했다. 지난해 챔피언이 팔 위까지 추락한 현실은 팬들의 자부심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하지만 팬들도 잘 안다. 이런 추운 겨울일수록 진정한 봄을 맞이할 씨앗은 조용히 뿌리를 내린다는 사실을. 김민규는 그런 씨앗 중 하나이다. 그가 내년 시즌 캠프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킨다면 조상우 트레이드로 인해 무거워진 팬들의 마음을 조금은 따뜻하게 할 수 있을 것이다. 현재 오키나와에서 진행 중인 마무리 캠프에서도 김민규에 대한 평판은 꽤 긍정적이라는 이야기가 들린다. 기아의 이번 신인 지명은 다소 초라해 보일 수 있었다. 일 라운드와 사 라운드 지명권이 없다는 사실만으로도 그렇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 빈자리를 채운 것은 양보다 질이라는 전략이었다. 김민규라는 세 글자 안에는 기아 스카우팅 팀의 진심과 다시 강팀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절박한 마음이 함께 담겨있다. 그들이 대부분의 선수가 고교를 졸업하지 않을 것을 알면서도 일본으로 날아가 청소년 대표팀 경기를 모두 지켜본 이유이기도 하다. 궁극적으로 드래프트는 순위의 전쟁이 아니라 반목의 경쟁이다. 삼 라운드든 사 라운드든 보석은 어디에나 숨어있다. 기아 타이거즈 스카우팅팀은 이미 성영탁, 황동하, 곽도규를 통해 이를 확실히 입증한 바 있다. 바로 그렇기에 확신을 담은 그들의 김민규 선택이 더욱 기대를 모으는 이유이기도 하다.